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저는 쇼룸에 구경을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품을 구입할 수도 있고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데 셀트리온 스킨큐어의 모든 제품을 다 여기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너무 예쁘신 매니저님?
연출한 공간이에요.
원천동.
네, 네. 화장 들쭉나무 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백두산에 직접 가서 공간,
이렇게 자연의 향을 가지고 와서 하는 거예요.
네, 대표 향이에요. 그리고 에르스타일 시그니처 에센스가 이번에 새로 런칭한 브랜드 제품이에요. 이거 대표 성분이 듀오비타팩 성분이 들어가 있고 흡수를 잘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제품이고요.
주요 제품 쭉쭉쭉 보고 올라갈까요? 제가 아까 여기
네, 타니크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자, 또 뭐 볼까요?
네. 네, EGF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저희 셀트리온의 기술력으로 EGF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 리포좀, 나노 리포좀으로 쪼개고 쪼개서 흡수력을 네, 도와줘요.
네.
그래서 피부 장벽부터 다 케어를 도와주는 탄력, 노화까지 다 전체적으로 잡아주는.
손상된 피부, 노화, 탄력까지 잡아주는 EGF 라인은 영롱하지 않은 그 <laughs> 참조해주세요.
그리고 경험해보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영상 라인.
네.
셀트리온 제품이 진짜 많네.
그 기초 라인은 PDRN, 글루타치온 제품이 되게
많네. 저 이거 먹고 있어요. 이거 먹고 있는 제품. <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 자두맛.
나에게 피부 타입에 맞춰서 측정을 받아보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아, 맞다. 나 이거 측정해보기로 했어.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걸 여기 오면 다 줘요?
네, 오시는 분들 이제 티 서비스부터 이제 피부 측정도 받아보시고 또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 홈케어로 써보실 수 있도록 챙겨드립니다.
네. 아, 진짜요? 여기 와서 제품 테스트하고 차도 마시고 테스트해서 맞는 성분의 화장품을 추천도 받고.
네. 네. 네, 맞습니다.
오, curation을 다 해주는구나. 이것도 저기 있었던 거.
네네. 저희 이너랩 제품 중에 콤부차 자몽 허니 맛이.
여러분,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인바디도 되나요?
네.
<laughs>
얼굴 피부부터 눈 관리 같이 하기 때문에 네.
아, 맞아. 다이어트 하면 돼요?
화장을 했지만 자외선 차단이 잘 되고 있는지를 먼저 확인할 수 있어요. 잠시만요. 연령 대비로 피부 상태 확인할 수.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네. 그리고 턱과 이마 맞춰주시고, 네, 눈 감아주시고요. 네, 촬영 후 음악 소리가 나면 나와줄게요. 좋습니다.
수가 있는데 이 UV 사진으로 확인을 했을 때 자외선 차단 효과는 확인할 수 있어요.
못 봐주겠어요.
근데 화장은 곱게 잘 되어 있긴 하지만 자외선 차단이 잘 완벽하게 되어 있다면 까맣게 가려서 보이지가 않아야 되거든요.
네. 아침에 선크림 바른 거 안 발랐거든요.
근데 그게 지워진 부분도 있고 까맣게 가려져 있는 부분도 있어요.
충격이에요. 아침에 선크림 발랐는데. 볼게요. 생얼로 나가볼게요. 좀 이따 만나요. 되게 터프하게 닦지?
클렌징 오일이 너무 잘 지워지네요.
한스킨 제품이에요. <laughs> 좀만 더. 뭐 크게 다르지 않죠? <laughs>
바로 측정하시면 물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안정화 시간을 두고 고객님의 정확한 피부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확인을 해보거든요.
아, 맞아. 네. 몇 분 정도 있어요?
편하게 눈 감고 움직이지 않으시면 되고요. 올려드린 상태에서 시간을 두시면서 상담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안내해드릴게요. 먼저 스틱 에센스로 정돈하시고 다음 제품 흡수가 잘 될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바르신 다음에 마스크팩 드릴게요. 지금 사용하시는 제품은 세안 직후에 또 바르면 좋은 제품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디오비타펩 성분이 그대로 함유가 되어 있고 미세 미라클 핀 500샷이 들어가 있어서
엄청 얇아요.
화장을 한 상태여서 정확하게 피부 상태가 어떤지 확인할 수가 없었어요.
두근두근. <laughs> 연령 대비.
네, 지금 평균 나이대는 평균보다 동안 피부로 나오셨는데 지금 팔자주름 수치가 조금 높게 나타나셨어요.
이건 뭐야? 살짝 시술을 받아야 되나 봐요.
지금 필요한 상태로 보이시고요.
그래도 주름, 색소 침착 이거 좋네.
네. 네, 지금 근데 음영이신 부분이 여기 팔자주름이 나타나는 부분인데 저기 시작이 되는 주름 선으로 보이시고 거의 정상 모공인데 길쭉하게 조금 탄력이 떨어지면서 모공이 더 크게 있고 민감하지 않은 저항력 있는 상태이시고 저항력 있는 건성 피부, 네, 필요한 피지도 없고 많이 건조한 상태이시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연령 대비로는 얇하지만 왼쪽 관리가 조금 더 필요하겠다 이렇게 보고요.
이게 뭐야?
그래서 추천 제품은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제품은 시그니처 에센스 기본적으로 제 다음 제품 흡수가 잘 될 수 있게 도와주고 네, 효과를 주기 때문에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네.
피부 장벽부터 케어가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EGF 크림 토너 먼저 사용해 주시고 네, 크림으로 보호막을 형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쓰고 있습니다. EGF 라인. 지금 사실 EGF 라인이 제가 쓴 지 한 일주일 조금 넘었거든요.
네. 네.
한 달 정도 쓴 다음에 다시 한번 측정 한번 해볼게요.
네, 충분히 다시 오셔서 비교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대신 열심히 잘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달 뒤에 만나요. 변화된 내 피부 기대해주세요. 조금 바를게요.
네네.
제가 사랑하는 EGF 지피덤을 일단 그래도 조금은 발라주는 게 너무 좋다. 아까 얘기 드렸죠? 마지막에 코를 발라라. 코는 살짝만 바르래요. 선크림을 발라요. 이 선크림 제형이 엄청 묽어요. 그래서 되게 잘 스미고 부드럽게 바른다. 많이 바르고 다니라고 했으니까 많이 발라야지. 원래 이거 500원짜리 동전만큼 바르는 거라면서요.
많이 바르고 백탁이 근데 진짜 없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기본 스킨케어처럼 발라줘야 돼요. 마지막에.
제가 좀 많이 바르긴 했네요.
근데 많이 발랐는데도 네,
다 흡수되면 괜찮죠.
음.
그리고 약간 뭔가 톤업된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네, 살짝 톤업 효과도 있어요.
많이 발라도 두드려주면은 백탁 하나도 없이 이렇게 잘 스며요. 됐어. 완성. <laughs>
타입에 맞춰서 제품 써보실 수 있도록 챙겨드릴 거예요.
네. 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때문에 피부 장벽부터 지금처럼 유지하시면서 이제 건조한 피부를 잡아줄 수 있도록 지피덤 라인으로 이제 구성을 해드렸어요.
네.
부분적으로 지금 탄력이 떨어지시는 부분도 많고 하기 때문에 탄력 리프팅 관리 같이 하실 수 있는 지피덤 라인 챙겨드리고요.
네.
이제 부스팅 에센스 먼저 사용하시고 다음 제품.
먼저 사용하고.
근데 이번에는 정말 신기하다.
또 많이 문지르진 않으셨죠? 너무 문지르면 또 밀려 지워요. 어느 정도 하고 한번
두드렸어요. 모르겠네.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엄청 두드렸어요. 왜냐면 많이 발라가지고 이게 약간 하얗게 떠 있으니까.
네.
오!
오.
진짜 까맣게 되네. 근데 왜 여기 부분은 왜 하얗지?
네, 지금 잘 안 된 부분.
어떻게 이게 잘 안 되지?
여기 빼먹으신 거예요.
다 이렇게 문질렀는데?
저 발라주신 다음에 두개 보세요. 먼저 쫙쫙 발라줘요. 바른 다음에 두들겨 주시면 돼요. 지금 직접 조금 흡수해 보시면 돼요. 이 정도 양 바르셨나요?
더 많이 발랐어요.
바르고 이렇게 더 두들겨주세요. 조금은 한번 피는 게 중요해요. Wrapping.
음.
펴준 다음에 두들겨줘요. 너무 많이 문지르면 밀려서 지워져 버릴 거예요.
그게 내 손에 흡수되는 거구나.
음.
궁금하시면 이 상태로 다시 한 번만 찍어보시면 이마는 지금 다시 발랐잖아요. 비교 확실히 되실 거예요.
근데 아직 한쪽 눈 바르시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여기도
여기요, 여기요? 안 발린 데가?
오른쪽이요.
오른쪽?
아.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네.
한 달 뒤에 만나요.
네.
피부 상태가 이렇게 좀 뭔가 붉은기가 있고, 그쵸? 여기가 제가 지금 제일 항상 고민되는 부분. 습진이 생기거나 피부염이 생기거나 하거든요. 이럴 때는 좀 두껍게 발라서 팩을 올리곤 하는데, 일단 지금 머리를 말리고 와야 되니까 한번 도포를 해놓고 이따가 좀 두껍게 도포하고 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관리는 귀찮지만 하면 효과가 있기 때문에 꼭 해야죠. 아까 발랐던 이 지피덤을 한 번 더 두껍게 올려줍니다. 물론 팩에도 유효 성분이 많긴 한데 그래도 한 번 더 막을 만들어주는 것처럼 약간 고민되는 부위에 조금 두껍게 올려주는 것도 좋대요. 이렇게 머리카락이다. 볼.
저는 그때 테스트 해본 결과 이마가 되게 피부가 좋은 편이라고 해가지고 이마는 그다지 신경을 안 씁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팩을 안 씁니다. 이 팩도 지피덤 EGF 라인이에요. 요것도 이제 피부를 셀트리온 바이오 EGF 리포좀 성분이 함유된 밀착 드레싱 시트가 외부 자극으로부터 민감해진 피부를 부드럽게 감싸 진정시키고 탄탄한 보습 장벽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101 나노 리포좀이 함유돼서 흡수력이 더 강화된대요. 열어서 이렇게 이중 레이어링을 해서 한 25분 정도 팩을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쪽이 조금 진정이 되긴 했어. 피부가 예민하고 할 때는 장벽부터 먼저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대요. 무너진 장벽을 다시 세우기. 저는 이렇게 두드려서 흡수를 시키고 디바이스 돌려주기를 하려고 했는데 졸려. 조금만 할까? 이렇게 좀 흡수를 시켜주고, 여러분 제가 곧 이 제품들 핫딜로 가지고 올 거예요. 제가 다른 채널하고 같이 진행을 해서 바로는 못 보여드리는데 요거 보시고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핫딜 열면 그때 제가 연구소도 갈 거거든요. 그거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 피부, 나의 노화, 저리가! <laughs> 그럼 여러분 피부관리 부지런히 하시고요. 여러분들도 피부장벽 잘 지키세요.